지금 보시는 모델은 EQS 53 AMG고요. 53 AMG는 이렇게 세로 그릴이 들어가고 AMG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휠은 22인치 휠이 들어가고요. 지금 에어서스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주차 모드로 이렇게 쫙 깔려 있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차값은 2억 1,300이지만 이제 이번 달까지만 할인 최대로 드리니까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실 수가 있고, 할인돼서 한 뭐 1억 8, 9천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리스 렌탈 사용하셔도 괜찮고, 특히 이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자사 렌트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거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십시오. 이 색깔 말고도 뭐 검정색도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괜찮거든요.